안녕하세요. 타임머슴입니다. 어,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몇 시간도 채 안 남았네요. 지금. 지금 아홉 시 반이죠. 이십오 년 참 말도 많았고 탈도 많은 이십오 년, 예, 지난 일을 생각하자면, 예, 참 족같은 일도 많았고, 어, 참 씨 같은 일도 많았고, 어, 행복했던 일도 많았고, 예, 그랬는데 훌훌 털어버리고, 예, 이천십육 년도에는, 예, 말처럼 비상한, 말처럼 이 막 뛰어, 뛰어다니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오 년 생각하자면 참 이제 이필 형님을 통해서 이제 좀 많이 웃고 많이 울었고, 예, 또 그러고 이제 좀 많이 내가 좀 사람들을 좀 많이 도와줬고, 예, 영상을 통해서 쇼츠도 그렇고, 뭐 없나? 그래서 뭐 없나? 뭐 없나? 뭐 없나? 백 원짜리 십 원짜리 뭐 없나? 통장에 잔고도 없고, 예. 그렇다고 돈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저는.
여자는 있습니까?
예?
여자는 있습니까?
여자야? 여자 없어야?
아, 내년엔 사귀어야죠.
아, 그, 그런 질문은 좀 노코멘트 하면 안 됩니까?
아, 넘어가겠습니까, 그냥?
뭐, 생긴 거죠? 예. 인기, 인기 유튜버 아닙니까?
알겠습니다.
인기 유튜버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계속 진행하시죠.
예. 이필 형님을 통해서 좀 많이 웃고, 많이 울었고, 예. 항상 이필 형님을 존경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이제 필 형님이랑 함께 끝까지 달려가겠습니다. 이상 타임머슴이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빠이 대빠이 뽀. <laughs> 끝.